자, 6번 프린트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 2탄이라는 건데요. 자, 얘는 뭐냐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곱셈 나눗셈. 곱셈 나눗셈의 핵심이 뭐였죠? 그렇죠. 수는 수끼리 계산하고 그 다음에 맞아. 루트는 루트끼리 계산한다 였죠. 자, 이제 이 곱셈과 나눗셈이 짬뽕된 형태입니다. 짬뽕된 형태. 자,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보면은 예제 1번 잠깐 보겠습니다. 자, 지금 문제 우선 프린트 형식을 보면요. 예제 1번, 문제 1번이 있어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혼합되어 있기 때문에 좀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아래 문제는 지난 시간 복습 문제입니다. 복습 1, 2, 3번은 여러분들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위에 부분만 새롭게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은 얘 보면 나누기 곱하기가 섞여 있네. 자, 이런 경우에는 바로 나누기가 사실 됩니다. 얘는 21 나누기 루트 21 나누기 루트 3이잖아. 그지? 순서대로 해도 돼요. 자, 그럼 얘는 루트에 루트끼리니까 루트를 나눈 것이다. 루트 살리고요. 21 나누기 3. 그렇지. 7이 되겠지. 7. 자, 그 뒤에 곱하기 2 루트 2를 해주시면 정답이 되겠네. 그죠? 항상 수는 수끼리. 자, 2랑 곱할 거 없잖아. 그러니까 그냥 2 놔두고요. 루트는 루트끼리. 자, 루트끼리 곱한 거야. 표시해주고 7이 14가 되겠네요. 그죠? 물론 14가 나가는지 한번 봐야 되긴 합니다. 14는 7, 2, 14니까 두 개 모인 게 없죠. 루트 탈출할 수 있는 애가 없다. 정답은 그래서 2루트 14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 볼게요. 자, 이렇게 나누기가 한눈에 보이면 그냥 나눠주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나눗셈이 한눈에 보이지가 않을 땐 어떻게 하느냐. 이럴 때는 곱하기로 바꿔주면 되겠죠. 자, 곱하기로 바꿀 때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면 뒤에 수가 무슨 수? 그렇지, 역수가 된단 말이에요. 역수. 자, 얘는 지금 자체가 분수기 때문에 그냥 분수로 당연히 나오겠지만 이렇게 루트 3일 경우에도 아래가 1이니까 역수, 새롭게 분수가 나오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선 역수로 돌립니다. 루트 5랑 루트 2의 자리가 역, 바뀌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앞에 애들은 그대로 쓰면 되는데 분수 계산이니까, 어차피 분수 계산이니까 아래에 1을 소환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무슨 말이냐? 루트 2, 1분의 루트 2 곱하기 1분의 루트 18이 되겠죠. 그죠? 자, 물론 18 나가지만 우선은 이렇게 놔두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루트는 루트끼리 곱하기 나누기 가능하지. 자, 5하고 약분되는 게 지금 있을까요? 아, 5하고 약분되는 건 없는 것 같아. 그치? 없지. 자, 그러면 아래는 아래끼리 곱해요. 1, 1은 1, 수는 수끼리 1, 루트 5. 맞죠? 수 문자. 자, 분의. 자, 여기 루트는 루트끼리니까 안에를 다 곱하면 됩니다. 다 곱해가지고 해도 되고요. 자, 지금 보면은 루트 2하고 루트 2지. 자, 우선은 루트 안에 2 곱하기 2가 모였다는 거야. 자, 그럼 2가 두 개 모였으니까 탈출하겠죠? 얼마로? 그치, 2로 탈출하겠지. 자, 그러니까 2하고 2는 만나서 2로 나가는 거야. 그치? 자, 그 다음에 루트 18도 이제 내보내볼게. 자, 루트 18이면 3, 6, 18, 3, 2는 6이잖아. 그지? 자, 그러니까 얘도 루트 밖으로 3이 나가죠. 대표 한 명. 그 다음에 2는 혼자니까 루트. 자, 그러면 결국 뭐냐? 3에다 루트 2란 말이야. 그럼 얘는 23 루트 1일까? 그렇지. 아니야. 이거 곱하기 숨어 있는 거죠. 자, 이거를 이제 좀 정리해주면 정답이 되겠네. 자, 그럼 볼게요. 자, 루트를 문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루트가 문자인데 앞에 1이 있으니까 1은 굳이 쓸 필요가 없지. 예를 들면 1a라고 하면 1 생략하고 그냥 a라고 하잖아요. 자, 그러니까 얘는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자, 그러면 결국 루트 5 분의가 되겠죠. 루트 5 분의. 자, 그 다음에 숫자는 숫자끼리 2, 3은 6, 루트 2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루트 5분의 6 루트 2가 된다. 이 얘기입니다. 자, 아래도 같은 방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루트 7하고 루트 2가 지금 바로 나눗셈이 안 됩니다. 그죠? 이렇게 나눗셈이 안 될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나누기를 곱하기로 고치시면 되는 거야. 자, 그럼 여기 아래 1이 있었으니까 루트 2분의 뒤집어지니까 1이 되는 거지. 자, 분수가 나왔으니까 나머지도 다 아래에 숨어있는 1을 소환시킵니다. 즉 1분의 루트 6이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도 2 루트 7인데 여기 아래 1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위와 아래를 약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한번 해볼게. 자, 루트 18을 미리 내보내도 상관없어요. 아까 루트 18이 뭐였지? 3 루트 2였지. 그렇게 해서 풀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3 루트 2고요. 지금 어차피 나누기 곱하기로 바꿀 거고 분수가 나오니까 아래 1을 소환할게. 자, 그다음 곱하기. 얘도 그대로 써요. 루트 5분의 4 루트 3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꾼다. 역수 아래가 1 숨어 있었지. 자, 그럼 얘는 루트 20분의 1이 되겠네. 루트 20을 또 밖으로 내보낸 다음에 약분해도 되고요. 바로 약분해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자, 이거는 각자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겼습니다. 뭐냐면 아까 우리가 풀었을 때 아니 가뜩이나 루트가 싫어 죽겠는데 이 답이 말이야. 루트가 아래, 그러니까 분수에서 분모가 싫단 말이야. 그러니까 분수가 싫은 이유는 분모가 있기 때문이죠. 분모가 싫어 죽겠는데 이 분모에 루트까지 있으면 너무 어렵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떤 생각을 했냐. 이 분모에 있는 루트를 없앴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이왕 분수일 거. 자, 얘하고 같은 수가 뭐냐면요. 5분의 6 루트 10이거든요. 자, 얘하고 얘는 같은 수야. 나중에 알겠지만 설명할게요. 자, 어쨌거나 얘하고 얘는 같은 수인데 이 같은 수인데 굳이 아래 분모, 싫은 분모의 루트를 쓰느니 아래는 그나마 깔끔하게 하자 이겁니다. 분모는 그나마 깨끗하게 만들자라는 게 바로 분모의 유리화입니다. 자, 유리화라는 거 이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32쪽에 있어요. 별표 5개 너무너무 중요해. 자, 지난번에 중요하다고 했던 게 뭐냐면 소인수 분해였죠. 소인수 분해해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루트 18이면 소인수 분해해서 3 루트 2로 뽑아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이거 안 되면 틀린다고 했었죠. 자, 얘하고 양대 산맥이야. 소인수 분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분모를 유리화하는 거 중요합니다. 자, 분모의 유리화가 무슨 말이냐? 여기에 한 글자가 빠졌어요. 유리수화거든요. 자, 무슨 말이냐면요. 분모에 이렇게 루트가 있을 때 이거 무리수죠. 자, 근데 이런 분모를 5로 루트가 없어졌지? 유리수지? 유리수화 시키겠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아래를 유리수화 시키려면 루트 5인 이유는 루트 안에 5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이잖아. 그래서 이 루트 5를 한 번 더 곱해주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요. 분모가 지금 루트가 있다면 이 분모의 루트를 위아래에 똑같이 곱해주는 거야. 똑같이. 똑같이 곱해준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는 중요하니까 한번 예제 1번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뭐냐면 이거예요. 자, 2 루트 3분의 루트 7. 분모 가뜩이나 싫은데 세상에 너 루트 3이 있어? 자, 이런 애가 싫단 말이야. 자, 그러면 유리수화 시킬 거야. 이 루트를 없애고 싶다면 요 문제되는 놈을 한 번 더 곱해라 이거예요. 자, 그런데 아래층만 곱하면 위층 삐지잖아. 그러니까 똑같이 차별하지 말고 똑같이 곱해라 이 얘기입니다. 자, 아래도 루트 3 곱했으니까 위에도 루트 3을 곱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볼게. 자, 우선은 2가 있고요. 2 우선 킵해 놓을게. 자, 그 다음에 루트끼리 뭐 합쳐지죠? 루트 안에 3 곱하기 3, 3이 두 개 모였어. 그럼 탈출하겠지. 얼마로? 둘 다 못 나가고 3 혼자 나갈 거야. 그지? 그럼 2, 3은 그렇지, 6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래가 루트가 사라진 거야. 자, 그 다음에 위에는 루트는 루트끼리 곱해요. 루트 7, 3에 그렇지, 21. 더 이상 나오지 않죠. 답은 그래서 6분의 루트 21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조금 더 빠르게 해볼게요. 자, 2번 볼게. 루트 2, 루트 3 둘 다 거슬려. 둘 다 거슬려. 자, 우선은 곱하기 생략되어 있으니 곱해볼게. 루트끼리 곱했어. 루트 살리고 2, 3은 6이 된다. 자, 그럼 결국은 루트 6 너가 문제구나. 얘가 거슬린다. 자, 그럼 거슬리는 놈을 한 번 더. 그런데 위에 삐지니까 위아래에 공평하게. 자, 그러면 아래 볼게. 루트 안에 6이 두 개 모였으니까 탈출하지. 혼자 나갈 수 있어. 그지? 그러니까 6분의로 바뀐다는 거야. 자, 위에는 얘 곱하기 안 돼. 수하고 루트니까 곱하기 안 돼. 그냥 붙였어요. 1 루트 6. 자, 그럼 1은 문자라고 생각해. 루트 1은 생략할 수 있죠. 그러니까 답은 6분의 루트 6이 된다라고 풀어주시면 됩니다. 좀 익숙해지셨나요? 자, 마지막 한 번 더. 자, 루트 20이다. 루트 20을 너무 힘들면 20을 우선 빼주면 돼요. 20, 2, 5. 자, 그러면 2 루트 5분의 루트 7이죠. 자, 그랬을 때 거슬리는 루트 5를 아래가 거슬리는 거야. 위아래에 곱해줘라 이겁니다. 자, 그럼 2는 원래 있었고 5가 두 개 모여서 한 명 탈출하죠. 그럼 2, 5, 10이 되고 루트 7, 5, 35가 됩니다.